공개문제 19번 모델링 하겠습니다. 자, 19번 공개문제는 치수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치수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에 가서 새 구성 요소를 눌러서 자, 구성 요소 1번을 만들어 주시고요. 스케치 작성으로 XZ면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라인을 이용해서 이 근처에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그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야는 수직이어야 되고 원점과 여기는 일치를 시켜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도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R값이 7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이 값은 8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치수를 넣어 주시는데 12mm가 될 거고요. 이 높이는 25mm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의 폭은 5mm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스케치 마무리 home view 눌러 놓고요. 돌출로 이 부분을 잡아서 자, 측면 하나를 대칭으로 바꿔 놓고 전체 길이로 해서 22mm만큼 일단 돌출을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XZ를 잡으셔서 사각형을 하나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일치 조건으로 여기하고 여기 일치시켜 버리시고, 여기하고 여기 접선으로 만들어 버리시고요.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해서 이거하고 이거 해서 여기를 5mm로 스케치 마무리해서 돌출로, 자, 요 부분이 되겠죠? 자, 요 부분을 잡아서 대칭으로 전체 길이 12mm만큼 차집합으로 이렇게 빼버리겠습니다. 자, 저장되지 않음을 체크하시고 조림의 새 구성 요소를 눌러서 두 번째 부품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작성으로 XZ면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겠습니다. 조금. 자, 이렇게요. 얘는 수직으로 놓고 목각기로 여기하고 여기 목각기를 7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야하고 야를 동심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치수가 잘못 들어갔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치수는 19mm로 잡아주시고 여기는 10mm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는 6mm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15mm를 잡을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부분은 뭐 좀 이따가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빠져나간 다음에 돌출로, 자, 여기하고 이 안까지 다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여기에 공차를 줘야 되니까 대칭으로 해서 전체 길이를 11만큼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다시 XZ를 선택을 해서 자, 원을 그려주시고 공차 개념을 적용한다면 여기는 파이 7이 되겠죠. 스케치 마무리 하셔서 돌출로 대칭으로 해서 전체 거리 22mm만큼 접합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일단 1번이 방해받으니까 1번 꺼놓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XZ 평면을 눌러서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여기는 10mm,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24mm로 잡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돌출로 대칭으로 양방향해서 22만큼, 자, 여기는 접합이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지시 없는 모따기는 2 할 거니까 여기는 모따기로 2 해주세요. 자, 그리고 스케치 작성으로 이면을 선택해서 자, 작성에 문자로 클릭해 주시고, 자, 여기에 비번호, 자, 19번 예제니까 19로 할게요. 자, 높이는 한 5 정도 할게요. 자, 글자 위치를 어느 정도, 이 글자는 위치를 딱 정확히 잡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돌출로 글씨 잡아서 자, 마이너스 1 정도로 이렇게 파내겠습니다. 자, 1번 켜주시고 저장되지 않으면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이제 2번이 고정이 돼야 되잖아요. 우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에서 고정하신 다음에 조립해서 접합에 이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을 서로 맞춰주시고 동작에서 회전. 자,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걸 확인해 줄 수 있으시겠죠.